웹툰 토크쇼 툰드라.
슈퍼맨은 하늘을 나는 능력이 있습니다.
스파이더맨은 어디에든 매달릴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헐크는 무시무시한 괴력이 있죠.
그렇다면 당신에겐 어떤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까?
애교.
아이고, <laughs> 이거 어떡하나. 가창력 이럴 줄 알았는데 당황스럽네요.
감독님은 어떤 능력이 있으세요?
경제력?
오, 다시 보이는데?
이라고 하려니까 말하고 놓고도 지금 왜 이런 실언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영화 감독인데 이런 거 하고 있다는 거가 나름 자기 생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네요. 경제활동을 하고 계시네요.
그렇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예. <laughs>
어쨌든 우리는 다음 웹툰 토크쇼 툰드라.
툰드라
오늘 툰드라는 이겁니다. 그 웹툰 참 별나더라. 슈퍼맨보다 스파이더맨보다 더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죠.
무슨 작품인지 알 것 같기도 합니다.
어떤 작품이요? 특급 칭찬이야. 응?
<laughs> 이게 사실 대본에 있었는데도 웃기네요. 네.
아, 자, 지금부터 제가 오늘의 웹툰을 소개할 텐데요. 감독님도 가만히 계시면 안 됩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제 얘기를 잘 듣고 이 웹툰에 어울릴 만한 영화를 한 편 추천해 주시면 돼요.
예, 못할 거 없습니다.
자, 그럼 감독님 좀 이따 봬요.
이런 게 있었어? 대본에? 어디?
카페 잠시 인쇼 중.
웹툰 소개는?
아, 맞다. 까먹.
뭐지?
쏘리 쏘리. 바로 소개 들어가요. 전설의 웹툰 트레이스가 2년 만에 다시 연재 시작한 걸 아시나?
몰랐어.
1편 기억남? 인간을 공격하는 몬스터 트러블, 그 트러블에 맞서는 초능력자 트레이스, 그들 사이에 낀 무기력한 인간들, 저마다 절박한 사연을 간직한 수많은 캐릭터들이 등장하고 사라지고 변해가고, 그렇게 맞이한 2014년 현재, 그들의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한때 트레이스 영웅에 열광하던 인간들이 이젠 트레이스 범죄자들 때문에 공포에 떨고 있는 거야. 그 중에서도 이놈들이 제일 무서운 놈들. 특이하게도 경찰서만 골라서 공격하는데, 자, 그런데 말이야, 여기 서범기라는 남자가 있어. 착하고 정의롭고 참 잘생긴 경찰 오라버니.
꼼짝마! 움직이면 쏜다!
게다가 잊을만 하면 몹시 박력 있게 벗어젖히는 숨막히는 뒤태. 아무튼 서범기 경관님께서는
그냥 다 죽이면 돼. 인간들이 그러는 것처럼. <laughs>
자기 힘으로 야바위꾼들을 잡고 싶어해. 하지만 그는 그저 평범한 인간일 뿐. 애초에 트레이스하고는 상대가 되질 않지. 그날 그 일을 겪기 전까진.
얘기 듣다 보니 생각나는 영화 한 편. 얼마 전에 개봉한 엣지오브투모로우. 배경은 가까운 미래. 미믹이라 이름 붙여진 외계 종족이 지구를 침공하는데 막을 방법이 없네.
마치 트레이스처럼?
인간들도 나름 대응책을 마련했지. 바로 exosuit. 하지만 그래봐야 역부족. 어느새 유럽 대륙 전체가 초토화되고 말았어. 이제 인류의 운명을 걸고 지켜야 할 최후의 마지노선은 바로 여기 프랑스 해안가. 말하자면 제2의 노르망디 상륙작전이 필요한 그때 드디어 주인공 등장. 군인이지만 전투 한번 나가본 적 없는 무늬만 국군장병 아저씨. 그런데 장군님 말씀 거역했다가 떡실신.
Oh my God!
깨어보니 여긴 어디? 최전방. 그 중에서도 특공대. 풀리라는 안전장치는 안 풀리고 그만 다리가 풀려버려. 가련한 톰 크루즈 일병의 마지막 순간. 애초에 미믹하고는 상대가 되질 않잖아. 그날 그 일을 겪기 전까진 그랬지.
On your feet, maggots!
끔찍한 일을 겪은 서범기 경관.
이게 뭐지?
그날 이후 그에게 이상한 일이 생겨. 차례로 빛나기 시작하는 의문의 선들. 아직 그게 어떤 능력인지 알지 못한 채 밤거리를 헤매기 시작하는데, 그러다가 그를 만나는 거야.
이제 정신이 드냐? 진드기 같은 놈아!
박해마, 마약상, 경찰 서범기랑은 앙숙관계. 하지만 둘 다 야바이꾼에게 복수를 하려니 할 수 없이 잠시 동맹을 맺게 되고, 박해마 덕분에 서범기는 자신에게 주어진 특별한 능력이 뭔지 비로소 알게 되지. 하지만 생전 처음 보는 무기들을 어떻게 다룰지 몰라서 쩔쩔매는 서범기.
지금까지 트레이스란 걸 숨겼던 거야?
그렇게 서범기가 인간병기로 다시 태어나는 동안 야바위꾼들은 새로운 범죄를 계획하는데, 박해마와 함께 현장으로 달려가는 서범기. 과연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을까? 각자 자신의 운명과 맞서 싸우는 그들 모두의 미래는 어떻게 되는 걸까? 한국 히어로 웹툰의 레전드 트레이스 2!
분명 죽었는데 아직 죽지 않은 빌, 그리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된 하루.
그러다가 그녀를 만나지.
Come on! Find me when you wake up. What? Come find me when you wake up.
어? 여자는 뭔가 알고 있나 본데?
일명 전장의 암캐라 불리는 전쟁 영웅 리타 브라타스키. 알고 보니 그녀 역시 언젠가 빌과 같은 경험을 했다는 말씀. 그날 이후 빌은 매일 이 여자를 찾아가는 거야.
Who said you could talk to me?
You did. Tomorrow, at the beach. We meet. You said to find you when I wake up. You do know what's happening to me.
Come with me.
서범기에게 박해마가 있었다면 빌에겐 리타가 있었으니 한번 죽었다 깨어날 때마다 쑥쑥 향상되는 전투력. 그렇게 빌은 초울트라 인간 병기로 거듭나고 마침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게 되는데, 서서히 밝혀지는 미믹의 진짜 정체, 그들의 심장부를 향해 달려가는 빌과 리타. 과연 그들의 운명은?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 갈수록 점점 더 엣지 있게 맞이하는 투마로우, 엣지오브투모로우.
엣지오브투모로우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아직 영화는 못 봤는데 이 영화의 원작이 되는 소설과 만화가 있잖아요.
네, 일본의 라이트 노블이죠. 그 All You Need Is Kill이라고.
그렇죠. 오, 찾아보셨네요?
제가 이 영화를 사실은 제가 좀 일찍 봤는데 오랜만에 진짜 아주 재밌는 액션 대작이 나왔구나.
네.
이게 설정 그냥 이게 딱 퍼시픽 림 같은 이렇게 외계 괴수랑 싸우는데 그 외계 괴수랑 싸우는 영화가 사랑의 블랙홀 같은 그런 능력으로 이제 가니까 아주 재밌는 거죠.
정확하게 말하면은 이제 time slip? Time leap?
Time slip time leap인데 또 이런 거는 루프물이라는 말이 있어요. 무한 루프. 계속 같은 날이 반복되는 걸 루프라고 그러거든요.
아, 그 안에서.
이런 것들이 사랑의 블랙홀이라든지 소스코드 같은 영화가 있는데 그걸 아주 새롭게 재밌게 해석한 영화죠.
이 영화 버전에서는 톰 크루즈보다 사실 여주인공이 굉장히 섹시한 에밀리 블런트라고.
예. 이 에밀리 블런트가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라는 영화에서 앤 해서웨이를 괴롭히던 그 비서예요. 메릴 스트립 비서 역할을 했던 분이에요.
맞아. 어쩐지 낯이 익더라고. 내가 그 언니 아는 언니 같았는데.
이분이 <laughs> 친근하고 좀 약간 얄미웠던 언니가 이렇게 여전사로 변신을 아주 잘 해냈잖아요.
어디서 봤지? 막 이러면서 계속. 네.
저도 좀 감탄하면서 봤고요. 남자는 사실은 이 여자를 매일매일 보는 설정이잖아요.
마치 그런 거네요. 첫 키스만 50번째 그런 설정이잖아요.
그렇죠.
그 남녀 간의 로맨스 설정 자체만 본다면.
그렇죠. 이 사람한테는 기억이 그냥 그날의 기억만 있는 거니까요.
계속 리셋되는 거니까.
그렇죠. 이게 좀 이렇게 맞장구를 센스 있게 치는데. 예.
좋은 여자예요.
<laughs> 예.
자, 그럼 이제 트레이스 2 댓글 좀 한번 볼까요?
그 전에 저희가 할 게 있습니다. 쥐도 새도 다 알게 해주는 얘기.
생활의 격을 높이는 온라인 쇼핑몰 11번가.
예뻐지는 쇼핑몰 소녀나라.
그래도 안 생기는 오징어들의 천국. 오늘의 유머.
수많은 연예계 이슈가 시작되는 곳 인스티즈.
컨템포러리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베리제이.
품위와 시크함이 공존하는 모던 클래식 줄라이포가 툰드라와 함께합니다.
트레이스 2 댓글을 볼까요?
네. 아, 근데 댓글이 다 왜 이러지? 나비님, 꺄!
황새님, 꺄 하하하하.
의성어가 반이네요. 아! 뭐 이거 있잖아요.
감탄사 뭐.
키보드로 치면은 막 한 개만 막 치는 거 있잖아요. 워리어처럼.
그러니까 연재를 애타게 기다려온 팬들 마음이 느껴집니다. 주자님, 나 너 보고 싶었냐?
염병 다시.
나 너 보고 싶었냐? 아니 뭐지? <laughs> 이어가 해주시죠.
나 너 보고 싶었냐? 이렇게 하죠.
잘하시네요. 알바구님이 2014년도 고3의 최대적은 올림픽도 월드컵도 선수권대회도 아닌 트레이스 2.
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트레이스 2 얘기로 넘어가죠. 이 작품 얘기 좀 해주시죠.
네. 이 작품이 2007년 4월에서 2012년 5월까지 무려 5년 동안 연재가 됐던 작품입니다. 그리고 올해 1월부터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에 트레이스 2가 매주 다음 웹툰에서 연재가 되고 있고요.
배틀, 웹툰 가운데서는 뭐 당연히 이제 탑이라고 볼 수 있죠.
스케일도 굉장히 크고 세계관 자체도 이 안에서 창조된 세계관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전혀 제가 뭐 듣도 보도 못한.
그렇죠. 듣도 보도 못한 설정은 아니에요, 사실은. <laughs> 어떤 <laughs> 뭐 이런 거는 종종 있어 왔는데 아마 그게 뭐 있어요.
어디서 들어봤는지. 어디 어디? 어디서?
뭐 일본에도 있고 있는데 제가 트레이스를 폄하하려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진짜 그게 어떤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얘기해봐, 얘기해봐. 어디 어디 어디? 지금 방금 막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흔한 설정이라고 그랬어요.
아니요. 절대 흔한 설정이 아닌데 근데 그게 이제 하이스트 무비라고 할까요? 이제 범죄자들이 어떤 이제 하나씩 자기의 능력들을 하나하나 조인을 해가지고 뭐 은행을 탈취한다든지 그런 영화도 있죠.
아, 그런 거 좋아요.
뭐 오션스 11이라든지 뭐 도둑들 같은 영화, 그런 그 하이스트 무비의 느낌하고 결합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액션만 있는 게 아니라 스릴러, 미스터리가 이렇게 서스펜스가 이제 고조되는 그것 때문에 지금 팬들이 이렇게 특히 열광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이 트레이스를 영화로 만들자. 재밌을 것 같다.
그렇죠. 또 저는 이게 그래서 이거 영화보다는 우리나라도 이제 미드 못지않은 어떤 드라마 시리즈를 만들 수 있어야 되는 시점이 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 트레이스 같은 거는 한번 그 드라마로 한드인데 좀 한드인데 약간 미드 같은 한드?
아, 드라마로. 한드?
예, 그런 걸 좀 만들어보면 어떨까 싶어요.
아, 감독님이 한번 해보세요.
아니, 저는 좀 장르적으로 다른 위치에 있는 감독이라서.
장르 구분이 어딨어?
<laughs> 있어, 강래 그분이 있지 왜 없어요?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돈만 있으면 다 된다면서요.
네, 제 돈도 없고 아무튼
<laughs> 트레이스 영화로 만들면 얼마 정도 필요해요?
영화로 만들면 모르겠고 드라마로 하면은 한당 10억 정도 돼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아셨죠? 영화는 기다리나 마나. 스크린은 멀지만 스크롤은 가깝다. 웹툰으로 보시면 되잖아요. 뭐 굳이 그렇게 영상으로 봐야 되나?
그렇습니다. 지금 굉장히 명언 남기셨네요. 스크린은 멀지만 스크롤은 가깝다. 예, 집에서 스크롤 우리가 내리면서 잉여로운 열흘을 보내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다음 웹툰 토크쇼 툰드라였습니다.
툰드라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음에서 그 웹툰 뜨겁더라.
만나요!
서프라이즈! 좀 약간 무리수를 둔 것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막 찾아봤어. 너무 잘생겼어. 저랑 거의 30cm 차이 날 것 같아요.
갓난애기 때부터 이제.
갓난애기가 키가 컸어?
막 애들 때려요?
아니요. <laughs> 왜 그래, 왜?
대화가 어디로 흘러가는지 알 수가 없어. 응? 아니, 왜 이렇게 갑자기 나한테 싸우자 그래.
툰드라.
우와! 아!